안녕하세요. 한글왕입니다.
드라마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, 잘 부탁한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늦었구나. 제가 모시겠습니다. 풍경을 보는 것이 좋다. 배가 부릅니다. 날 믿어라. 뭐 이상한 거 없어요? 소원 빌고 싶어요. 봄이 다시 왔다. 잘 부탁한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늦었구나. 제가 모시겠습니다. 풍경을 보는 것이 좋다. 배가 부릅니다. 날 믿어라. 뭐 이상한 거 없어요? 소원 빌고 싶어요. 봄이 다시 왔다. 잘 부탁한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늦었구나. 제가 모시겠습니다. 풍경을 보는 것이 좋다. 배가 부릅니다. 날 믿어라. 뭐 이상한 거 없어요? 소원 빌고 싶어요. 봄이 다시 왔다. 잘 부탁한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늦었구나. 제가 모시겠습니다. 풍경을 보는 것이 좋다. 배가 부릅니다. 날 믿어라. 뭐 이상한 거 없어요? 소원 빌고 싶어요. 봄이 다시 왔다. 잘 부탁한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늦었구나. 제가 모시겠습니다. 풍경을 보는 것이 좋다. 배가 부릅니다. 날 믿어라. 뭐 이상한 거 없어요? 소원 빌고 싶어요. 봄이 다시 왔다.
드라마에서 자주 쓰는 표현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. 반복해서 공부해 주세요.